오랜만에 타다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타다는 에이전트를 통해서 기사 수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에이전트가 타다 기사에게 해고 통보를 하면서 보낸 문서가 입수됐습니다. 그 문서에 대한 부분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택시티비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택시티비 진야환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이일 택시티비 소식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타다는 아시다시피 인력삼, 인력 공급업체, 인력 보통 에이전트라고 표현합니다. 그 인력 에이전트를 통해서 타다 드라이버를 공급받습니다. 그런데 그 프리랜서 계약 종료 통보서가 하나 입수됐습니다. 그 계약 종료 통보서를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계약명 프리랜서 계약서 뭐 땡땡땡땡땡 뭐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상기 귀하는 이천십구 년 팔월 십육일 체결한 타다 고객 운송 서비스 업무에 대한 프리랜서 계약이 만료일 이천이십 년 이월 십오일자로 프리랜서 계약이 종료됨으로 이에 사전에 통보합니다. 계약 종료일까지 운행하신 수수료에 대해서는 기존 지급일인 일월 이월 십일 지급됨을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공이월 이십, 이십일 뭐 빵빵 대표이사 땡땡땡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아니 뭐 저 내용이 뭐 그렇게 특별한 문제가 있느냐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습니다. 음, 프리랜서 계약 종료 통보서 제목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계약명에도 그렇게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은 이겁니다. 여태까지 타다는 그 본인들은 렌트카 영업을 해, 할 뿐이다. 렌터카 영업을 할 뿐이다. 택시 운송 영업을 하지 않았다. 택시 영업을 하지 않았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법원에서도 계속 그래서 계속해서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에이전트가 타다 에이전트가 타다 프리랜서 즉 타다 운전자에게 계약 해지 통보를 하면서 본인들은 운송 사업을 했다는 부분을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자, 그 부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 부분을 좀 한번 짚어보면, 어휴, 정신사납게 이렇게 되죠. 자, 보시면 상기 귀하는 이천십구 년 팔월 십육일 체결한 타다 고객 운송 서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운송 서비스 업무에 대한 프리랜서 계약이 만료일에, 만료일 이천이십 년 이월 십오일자로 프리랜서 계약이 종료됨으로 이에 사전에 통료합니다. 또 별첨으로 계약 종료일까지 운행하신 수수료에 대해서는 기존 지급일인 일월 이월 십일 지급됨을 안내하여 드립니다. 자, 여러분, 운송과 운전과의 차이는 무엇이냐? 운전은 단순히 운전을 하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운송이라 하면 누군가에게 본인이 태워다 주고 거기에 대한 요금을 받는 겁니다. 즉 택시, 우리 그래서 여객 운송 사업법입니다. 여객 운전 사업법이 아니고 여객 운송 사업법입니다. 운송행위라 하면 어떠한 화물이나 또는 사람을 A 목적지에서 B 목적지까지 이동시켜 줌으로써 그 이동행위에 대한 재화를, 즉 요금을 또는 대금을 지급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객 운송 사업법입니다. 운송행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운송이라는 부분들은 돈을 받고 누군가를 태워다 줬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태까지 타다는 우리는 차만 빌려줬을 뿐이다. 우리는 거기에 운전자를 알선했을 뿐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렌터카 본연의 업무를 벗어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다에게 에이전트, 타다에게 기사를 공급하는 에이전트에서는 운송행위라고 분명하게 공식적으로 본인들이 이야기했습니다. 이 부분들은 타다 에이전트가 운, 기사들을 공급하면서 운송행위를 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또는 직접적으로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운송행위라는 부분들을 본인들이 썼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내포하고 있다고 해도 크게 어색하지 않습니다. 자, 타다에게 묻겠습니다. 타다 렌터카 영업을 한 것입니까? 아니면 택시 영업을 한 것입니까? 본인들은, 본인들한테 드라이버를 공급하는 에이전트에서 운송행위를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그 이야기는 타다는 택시다. 타다는 택시 영업을 하고 있다. 타다는 운송행위를 하고 있다. 고로 법원에 저촉, 아, 법에 저촉되는 행위를 하고 있다. 타다 본인들은 택시가 아니고 단순 렌터카 영업이라고 우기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타다 내부에서 또는 타다 에이전트에서 나오는 문서들은 택시 영업을 하고 있다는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단어 하나가 이렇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타다는 여객운송사업법으로 반드시 처벌을 받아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 이 서류는 검찰 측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한동안 제가 조합에 이 조합 때문에 조금 신경을 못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합이 안정화가 되면 금방 또 타다로 눈길을 돌려서 아주 예리한, 아주 무서운 눈으로 타다를 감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모자를 쓰고 나온 이유는 이 위에서 그 빛이 나오다 보니까 머리가 너무 번쩍거려서 잠깐 보여드릴까요? 아주 너무 번쩍거리죠? 그래서 모자를 좀 썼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